제가 뻔한 대답을 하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조금 그런데 글쎄요, 색깔은 이제 굉장히 저도 이제 좀 전에 그 인물 소개할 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어떤 그런 차디찬 권력과 뜨거운 사랑에 대해서 늘 고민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떤 새파란 권력과 차디찬 어떤 차가운 바다 속에서 바로 이렇게 뜬 붉은 태양, 뜨거운 사랑을 좀 뜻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 속에서 이렇게 교묘하게 허공에 이렇게 날개짓을 하는 갈매기와 같은, 죄송합니다. 그런 어떤 포인트로 연기를 방향을 잡고 가고 있는데, 글쎄요, 색깔은 그러면 보라색으로 하겠습니다.
네.
빨간색과 파란색의 융합을 해서 보라색으로 하겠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정말 기대한 만큼 그대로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박민영 씨와 이동건 씨가 웃는 이유가 궁금하시면 지난주 방송된 연예가 중계 참고해 주시면 <laughs> 알 수가 있습니다. 네.